방광이란 소변이 신장에서 만들어져 배출되기 전까지 소변을 저장하는 곳입니다. 방광염은 이 방광 내부의 방광벽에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방광염의 원인은 대부분 세균이 요도를 통해 방광으로 들어가 생기게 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신체 구조상 요도가 짧기 때문에 방광까지의 거리가 가깝고 남성보다 방광염에 더 쉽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방광염은 급성과 만성으로 나뉘는데, 급성 방광염은 대부분 염증이 방광에만 국한된 경우를 말합니다. 만성 방광염은 1년에 3회 이상 또는 6개월에 이상 주기적으로 방광염이 발생한 경우를 말합니다. 방광염의 가장 흔한 원인은 대장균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여성에게 흔하게 나타납니다. 여성의 경우 상대적으로 항문과 요도 입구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남성보다 방광염 위험에 더 쉽게 노출되어 있으며 성생활이나 요도 자극, 임신 등으로 항문이나 질 주위에 상주하는 세균이 쉽게 방광에 침습하여 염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방광염에 걸린 환자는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찌릿찌릿한 작열감과 소변을 보고 난 후에도 시원치 않은 느낌과 잔뇨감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허리 아래의 통증이나 치골 상부의 통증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순 방광염은 단기간 항균제, 항생제 요법으로 치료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방광염을 관리하지 않을 시 세균이 신장에 침범하여 신우신염으로 악화될 수 있으며 항생제나 항균제를 잘못 선택할 경우 균들의 내성을 키워 역효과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과 전문적인 치료를 통해 치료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항생제나 항균제의 요법으로 해결되지 않거나 재발하는 경우는 다른 비뇨기과 검사를 추가로 시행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방광염의 경우 평생 동안 전체 여성의 30% 이상이 걸리는 매우 흔한 감염성 질병입니다. 따라서 청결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질병 예방 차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여성의 경우 배변 후 휴지로 닦아낼 때 항상 앞에서 뒤쪽으로 닦아내는 습관을 생활화하고 청결한 상태로 성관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성관계 후에는 소변을 보시는 것이 방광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방광을 자극할 수 있는 커피나 홍차, 탄산음료, 알코올 등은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